자, 지금 피자헛 가서 메가크런치 피자 지금 테이크아웃해서 오고 있는 중이에요. 집에 가서 한번 먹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오랜만에 피자헛에서 가성비 어마어마한 메뉴로 해가지고 나왔다고 해가지고 그거 한번 먹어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요번에 나온 거 메가크런치 해가지고 한 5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번에 제가 가지고 온 거는 순삭 포테이토 해가지고 먹어볼 거예요. 뒤에 보니까 종류가 있네요. 갓치킨, 폭폭 치즈, 순삭 포테이토, 케미 콤보, 얌얌 페페로니 이렇게 5가지 종류가 있고 사이즈는 다 라지 사이즈. 제가 요거 가져온 거는 순삭 포테이토입니다. 비주얼도 한번 보고 한번 먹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순삭 포테이토 같은 경우에 가격은 11,900원이에요. 배달시키면은 15,900원인가 그랬던 것 같고, 픽업해 오면은 11,900원이니까 엄청 저렴하고 요즘 뭐 웬만한 피자 저렴한 브랜드보다도 더 저렴하지 않나 싶네요. 가격 대비 토핑이 엄청 푸짐하고 기본적으로 얇은 도우, 씬 도우고 가격은 들어서 아시겠지만 11,900원 하면 피자헛에서 거의 가장 저렴한 메뉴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비주얼 한번 같이 살펴보실까요? 비주얼 같은 경우는 이런 느낌인데 와플 감자튀김 같은 게 위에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베이컨하고 이렇게 노랗게 있는 부분이 체다 치즈라고 하는 것 같았어요. 노랗게 이렇게 엉겨 있는 부분이 체다 치즈라고 합니다. 베이컨이랑 여기 보면 작게 작게 또 베이컨이 들어있어요. 일단 기본적인 느낌은 이런 느낌이고 한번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벌써 끝이 바삭바삭 부서지는 소리가 나네요. 보면 도우가 얇고 거의 없다고 보면 되고, 그리고 끝부분 끝까지 토핑이 꽉 차 있어서 풀 도우, 풀 토핑, 꽉꽉 토핑이 많다라는 이야기고, 일단은 잡은 부분은 감자가 제일 많은 부분이에요. 와플 감자튀김 같은 게 위에 올라가 있어가지고 아마 식감이 바삭바삭 요것도 하지 않을까. 감자 좋아해서 일단 보통 포테이토 피자 많이 좋아하기도 해서 저는 요거 순삭 포테이토로 일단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잘 먹겠습니다. 인터넷에만 봐도 왜 다들 극찬하는지 알 것 같아요. 도우가 얼마큼 이렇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도우가 이렇게 보시면은 페스츄리, 엄마 손 파이 그런 느낌으로 진짜 완전 얇아가지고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씬 도우보다도 훨씬 더 얇은 것 같아요. 엄청 바삭바삭하고, 그렇다 보니까 여기 끝부분은 더 바삭바삭하겠죠. 일반 그 감자칩 먹는 그런 느낌도 아니에요. 워낙 이게 너무 얇아가지고. 그리고 피자 먹으면서 생각해봤는데 이렇게 먹다 보면 끝부분이 남잖아요. 모든 부분을 다 똑같은 맛으로 먹기 위해서는 어떻게 먹어야 될까 생각하다가 어제 문득 얇은 도우라서 이게 될지 모르겠는데, 야, 진짜 엄청 바삭바삭하네. 갈라질 정도로 바삭바삭한데 이런 식으로 말아서 이렇게 먹어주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똑같은 맛으로 거의 먹을 수 있을 그런 느낌이죠. 자, 오늘 이렇게 인터넷에서 지금 가성비로 엄청 유명한 메가크런치 피자헛 새로 나오는 신메뉴 중에서 순삭 포테이토 한번 먹어봤는데, 이게 도우가 얇고 그렇다 보니까 사이즈도 그렇게 크지 않다는 말이 많은데 생각보다 라지 사이즈다 보니까 사이즈도 컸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 3조각 정도 먹으면 충분하지 않을까. 먹었을 때 한 판 가지고 성인 남자 둘이서 먹으면 얼추 괜찮을 것 같아요. 한 끼 식사로 충분할 것 같고, 그리고 메가크런치 요 부분의 뭐 핵심은 토핑이 뭐 완전 풀 토핑으로 해가지고 푸짐하다라는 부분도 있지만, 그보다 더 더 더 중요한 부분은 아마 이름 그대로 메가크런치, 크런치하다, 크런치한 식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 도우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워낙 바삭바삭하다 보니까 좀 가벼운 느낌도 있고 피자가 좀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메가크런치 같은 경우는 좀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개인적으로는 요거 순삭 포테이토 말고 폭폭치즈 요것도 꼭 궁금하더라고요. 5가지 메뉴 중에서 본인 스타일에 맞는 거, 맛있어 보이는 거 선택해 먹는 재미도 있고 잘 선택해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덕분에 이렇게 맛있게 잘 먹어봤고 다음에 또 새로운 신메뉴, 신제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 댓글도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